안녕하세요, MuJiRaengI입니다. 제가 거의 한 달 동안 동영상 업로드를 못했는데 그 이유가 이게 생각보다 겁나 어렵습니다. 사실 지금도 1탄조차 클리어를 못했는데, 그런데 이렇게 동영상 찍는 이유는 드디어 한 달 만에 조그만한 발전이 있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진행 상황을 보여드리려고 동영상을 찍었습니다. 네, 보여드리면 지금 보시면 이 친구가, 이 빨간 친구가 드디어 파란 색깔 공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. 지금 보이는 것처럼 죽었죠? 지금 이 친구도 겁나 멍청하죠? 그런데 이 멍청한 친구를 만들기까지 한 달이란 시간이 걸렸습니다. 근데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? 여기서 만약에 이 파란 공을 최대한 오래 피해라 이러면은 여러분들 다 왼쪽 벽에 붙을 거잖아요. 근데 그거를 AI가 제가 가르친 적이 없는데 얘가 알아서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좀 오래 버티는 모습, 예, 바로 죽었죠. 말하자마자. 지금 1탄인데 거의 8400번 이상 죽은 거 보이시나요? 오른쪽 위에 1탄인데 8460번을 죽었어요. 사실 이거 말고도 10,000번 이상 죽은 것도 있고 몇천 번 죽은 것도 있고 이렇게 죽은 게 엄청 많거든요. 다 합치면 진짜 한 4, 5만 번 죽은 거가 있을 텐데, 아, 진짜 힘들었습니다. 사실 이제 보여드릴 건 끝나가지고 대신에 이놈이 무슨 문제가 있어가지고 한 달 동안 한 게 겨우 이거냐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지금까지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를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의 핑계 같은 거죠. 사실 저는 그 1탄보다 2탄 먼저 도전을 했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1탄은 지금 여기 보이시면 이 캐릭터가 이렇게 아래로 갔다가 얘네를 이렇게 스치듯 피해가야 되는 이런 부분이 있잖아요. 여기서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이렇게 얘네를 피해가야 되는 부분, 이거 구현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보이는 이 2탄 먼저 진행을 했거든요. 왜냐면 여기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만 왔다 갔다만 이렇게 잘해주면 되니까 여기까지는. 그리고 여기부터는 이제 얘 따라서 이렇게 가면 되고, 이렇게 하면은 그나마 그 1탄보다는 조금 쉽지 않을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2탄을 먼저 했었거든요. 그런데 아, 쉽지가 않았어요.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거 보이세요? 계속 이렇게 죽어요. AI가 제대로 학습을 못해요. 아니면은 아래로 가요. 이렇게 <laughs> 위로 가서 죽으니까 아래로 가. <laughs> 그리고 아래로 가서 죽으니까 AI가 한참 고민하더니 아, 노란 걸 먹으러 가야 되지, 앞으로 가자 하고 이렇게 가요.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생각보다 멀리 가. <laughs> 지금 보이세요? 여기까지 가잖아요. 거의 여기까지. 그러니까 아, 이게 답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가면은 두 번째 칸 안에서 다 죽는데 가끔 가다 이렇게 세 번째 칸까지 가는 게 있는데 이 앞으로만 누르니까 AI가 세 번째 칸까지는 그냥 가는 거야. 이렇게.
봐봐요. 이러면 심한 경우엔 네 번째 칸까지 갔어요. 그러니까 얘가 학습을 제대로 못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큰일 났다. 이거 2탄부터 하면 안 되겠다 이러고, 그래서 여기 1탄도 어렵죠 생각보다. 그래서 제가 만든 게 있는데, 아, 이거 보이세요? <laughs> 엄청 똑같죠? <laughs> 이거를 제가 만들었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움직일 수 있어요. 움직이고 초록색에 닿으면은 다음 맵이 생겨요. 이 맵은 완전 랜덤. 완전 랜덤이고 이 초록색에서 이 반대쪽 초록색까지 가는 거를 이거를 학습시키려고 했어요. 그리고 이거가 돼야 이제 조금 그나마 얘가 아, 목적지까지는 잘 찾아갈 수 있겠구나라는 이제 생각을 가지고 요거 정도는 할 수 있겠지. 왜냐면 요가 뭐 장애물도 없고 그냥 가기만 해서 닿으면 되니까 뭐 할 것도 없잖아요. 근데 이거조차 학습을 못했어요. 왜 그런지 아세요? 여러분이 AI가 됐다고 생각해봐요. 자, 딱 이 그림이 나한테 주어졌어. 어디로 가야 돼? 여기서 여기 초록색 여기로 가야 되죠. 그래서 아, 여기가 목적지구나 하고 이 내 캐릭터를 요만큼 움직였어. 근데 요만큼 와보니까 어디예요? AI는 이전엔 내가 어디 있었는지 모르고 지금 딱 이 화면만 보고 딱 정하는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딱 봤잖아요. 여러분 뭐 동생 친구한테 딱 물어보세요. 자, 이 빨간색이 초록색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? 아, 제가 이거를 깨닫는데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, 자, 스크린샷을 찍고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서 <laughs> 1번으로 가야 된다. 아니면 2번으로 가야 된다. 정답은 모르잖아요. 2분의 1이잖아요. 근데 AI 학습시키는데 2분의 1 확률로 정답 맞출 수 있어 이러면은 얘도 움직이는 게 2분의 1 확률로 이상한 움직임을 하는 거예요. 아무튼 그러니까 얘가 이것조차도 학습을 못하는 거예요. 시작점에서 도착점으로 가는 이 움직이는 거, 장애물도 하나도 없고 죽을 환경이 하나도 없어요. 밖으로 나가지지도 않고 이거 제가 다 막아놨거든요. 어디로 가도 갈 수 없고 무조건 이 다른 초록색으로 가야 되는데 제가 방금 말했던 이 상태에서 AI는 어디가 도착 지점인지 모른다. 이것 때문에 한 뻘짓을 한 일주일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거는 폐기해버렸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와서, 그래서 야, 큰일 났다. 이걸 어떻게 할까? 이걸 어떻게 깨야 될까? 2탄은 좀 힘들고 1탄부터라도 깨봐야겠다. 어떻게든 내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이걸 이렇게 깨봐야겠다. 이거 1탄은 그래도 노란색 먹는 게 없으니까, 코인 먹는 게 없으니까 이게 좀 더 쉽지 않을까? 라고 생각해가지고 다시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요거, 이 쉬운 거를 깨게 하려고 별의 별짓을 다 했는데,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면 얘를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. 이 빨간색 캐릭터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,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이제 점수를 높게 줬는데, 그러니까 <laughs> 여기서 여기를 못 지나가.
그래서 아래 오른쪽으로 가면 높은 점수를 주자 해서 아래 오른쪽으로 가면 여기서 또 못 가. 여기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고민을 하다가 그렇게 한참 고민하다 나온 게 이거예요. 이거 그림판의 도움을 빌려서, 자, 이게 뭐냐면 내 캐릭터가 원래 여기 이렇게 서 있잖아요. 그래서 여기까지는 알고리즘으로 이동하는 거예요. 알고리즘으로 이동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거, 요 주황색까지 가는 거를 AI로 학습하자라고 생각했습니다. 근데 사실 이게 다잖아요. 요 빨간색 요 처음 시작점에서 여기까지 오는 거는 뭐 죽을 일도 없고, 죽을 일이 있는 거는 어디부터냐면 여기가 이제 죽을 위험이 있는 지역이잖아요. 요 파란색이. 왜냐면 그 파란색 동그라미들이 지금 보면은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여기니까. 그래서 여기가 죽을 위험이니까 여기 파란 부분을 AI로 학습을 하고, 이 빨간색 부분하고 요 주황색 부분에 도착했으면 요까지 꼬리 나는 거는 알고리즘으로 해도 되니까 이거는 알고리즘으로 하고 가운데 부분만 AI로 학습시키자 해서 나온 게 아까 보여드렸던 그 친구입니다. 예, 멍청한 친구. 예. 근데 여기서도 문제가 있었어요. 자, 잘 보세요. 여러분이 AI라고 생각해 봅시다. 자, 이 화면을 딱 나왔어요. 여러분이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. 그래서 아, 위로 가야겠다는 알겠어. 내가 만약에 이렇게 위로 왔다고 쳐요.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왔어요. 그런데 이 친구가 이제 열로 가야 되잖아요. 근데 이 파란색이 일로 오는 건지 이 파란색이 일로 오는 건지 모르잖아요. 그죠? 어떻게 알아? 이거 사진 한 장만 보고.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 파란색이 여기로 가는 거면은 나는 여기로 가야 되고, 그리고 반대로 이 파란색이 여기로 오는 거면은 나는 얼른 위로 가야겠죠. 그러니까 요 사진 한 장만 가지고는 이게 AI가 학습을 제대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자, 이제 어떻게 바뀌었냐면 사진을 이거 하나, 이거 하나 이렇게가 AI 입력으로 들어갑니다. 자, 이렇게 하면은 뭐가 좋냐면 1번 사진, 그리고 이거를 2번 사진이라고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아까랑 뭐가 틀리냐면, 자, 이 2번 사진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은, 자, 이거 1번 사진에 동그라미들이 어디 있는지 잘 봐주세요. 여기 이렇게 4개 있죠? 그리고 이렇게 있다고 할 때 1번 사진에 파란색이 동그라미가 하나가 여기 있었잖아요. 근데 얘가 지금 여기로 왔죠. 그러니까 이 파란색 이동 방향이 이쪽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. 사진이 두 장이 되니까. 그리고 요 바로 위에 여기쯤 있죠. 이게 여기로 왔죠. 그러면 이 두 번째 공은 이동 방향이 여기죠. 그럼 이제 알 수 있죠. 그러니까 이동 방향이 이게 이렇게 되니까 나는 여기서 얘 뒤를 꽁무니를 따라가야겠구나. 아니면은 뭐 요쪽에 있어야겠구나 라고 알 수가 있죠. 그러니까 이제는 파란색이 움직이는 방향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게 된 거예요. 그래가지고 데이터의 입력을 이렇게 줬고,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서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. 그게 왜 그러냐면은 제가 얘를 학습시킬 때 이렇게 학습시켰어요. 아, 여기는 마이너스 1점이야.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0.5점이야. 진짜 이렇게 줬어요. 자, 이쪽은 플러스 1점이야. 그리고 대망의 위쪽 여기는 플러스 1.0이야. 그래서 얘가 이 캐릭터가 알아서 막 이쪽으로 가니까 여긴 다 마이너스 1점이네. 여기로 가지 말자. 제자리에 있자. 제자리 마이너스 0.5점이야. 좀 그런데? 그래서 막 위로 가요. 위로 가니까 플러스 0.1점이야. 여기 점수가 더 높네? 그래서 막 여기서 왔다 갔다 해요. 그런데 더 위로 가니까 여기 1.0점이야? 와, 여기 점수 엄청 높네? 아, 제가 잘못한 게 여기가 1.0이 아니라 0.5입니다. 0.5. 생각해보니까 플러스 0.5였다. 그래서 여기 0.5점이야? 여기 점수 엄청 높네? 하면서 왔다 갔다 다녀요. 근데 이제 캐릭터가 왔다 갔다 다니다가 이 파란색 공이랑 땅 충돌해. 그러면 마이너스 또 1점. 이 충돌도 마이너스 1점. 이거를 여기 보이세요? 요 오른쪽 위에 8465번? 이만큼 죽을 만큼 학습을 시키면 그걸 피할 수 있더라고요, 이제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이게 한 달이 걸렸어요. 어제 별로 기대 안 하고 아, 이거 해도 해도 계속 안 되는데 이거 접어야 되나 이 생각하고 있을 때쯤 이 친구가 그렇게 피한 거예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그만큼 학습해서 나온 결과가 이 친구예요. 8465번 죽으면은 요거를 이제 할 수 있더라고요. 어? 자, 이렇게 이제 얘가 피해요. <laughs> 야, 잘 피하는데? 아까보다 잘 피하는 것 같은데? 아무튼 그래가지고 드디어 파란색 공을 피하는 AI를 그나마 이제 시작은 할 수 있게 됐다. 예, 그거를 이제 말씀드리고 그간 어떻게 실험 진행됐는지 말씀드렸습니다. 아, 다음에는 이거 1탄이라도 깰 수 있게, 예, 좀 몇 탄을 좀 깨고 싶은데 이거를 깰 수 있게 한번 열심히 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